아, 반갑습니다. 여러분 가끔 보면 꼭 그런 사람들이 있다. 상대방이 싫어하는 티 내는데 굳이 자꾸 고백하려 그러고 눈치 없이 자꾸 막 카톡 보낼. 뭐야 이거 카드 뭐야 이거 뭐. 볼 필요 없어요. 이거 그냥 관계없는 거야. 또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 밤새 연구하고 고민하고 신경 쓰고 친구들한테 막 고민 상담하고. 형은 추잡스럽게 그런 거 안 해요. 제가 다른 건 좀 안 그런데 이 남녀 관계에 있어서만큼은 약간 좀 될 놈 될 이런 생각이 있어요. 이게 정말 슬픈 현실이지만 외모든 성격이든 말투든 여러분이 정말 싫어하는 사람 한 명만 떠올려봐요. 아니 뭐 예를 들어서 정말로 못생기고 뚱뚱한 연예인 뭐 이런 사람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근데 그 사람 여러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자꾸만 좋아하는 티를 내. 여러분이 좀 미안해가지고 좀 완곡하게 거절의 뜻을 내비쳤어요. 그랬더니 이분이 자꾸만 친구들하고 연애 상담, 고민 상담 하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의 마음을 얻을까 막 자꾸만 작전 짜고 막 전략 짜고 막 이래. 막 그 친구들은 막 야야야 11번만 찍어 넘어가 넘어가 막 이러고, 아, 벌써 너한테 넘어왔네 들이대 그냥 막 들이대 화끈하게 들이대. 근데 그런 얘기 듣고 와서 그분이 여러분한테 막 화끈하게 고백을 한다고 여러분이 마음이 바뀌겠어? 아니면 부담 안 주고 자꾸 친한 친구로 지내려고 한다고 여러분이 마음이 바뀌겠어요? 아니면 여러분한테 막 정성스러운 선물을 준다고 여러분이 마음이 바뀌겠어? 아니면 노래방 데리고 가가지고 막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이런다고 여러분 마음이 바뀌겠어요? 아, 내가 볼 때는 안 변해. 그 입장을 바꿔놔도 마찬가지예요. 아, 내가 운동 잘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줘볼까? 노래방 가서 막 노래 부르는 걸 보여줘볼까? 선물을 줘볼까? 박력을 보여줘볼까? 다 필요 없어요. 안 변해요. 안 되는 애들은 안 돼. 그렇다고 뭐 내가 된다는 말은 아니고 약간 긴가민가 하던 그런 애들은 모르겠는데, 아, 이 사람은 내 스타일이 아니다라고 마음이 정해졌는데 내가 자꾸 막 노력하고 막 연구하고 해봤자 쓸데없는 일이란 얘기예요. 형이 어제 찍은 영상 봐봐요. 조금 힘들겠다 싶으니까 눈치 빠르게 여러 번 묻지 않고 깔끔하게 포기하잖아요. 참 매너남이요. 제가 볼 때는 그런 거 고민하고 연구하고 노력할 시간에 자기 개발에 힘써가지고 여러분이 막 재벌이 된다든지 아니면 막 운동 같은 거 해가지고 정말 외모가 엄청나게 바뀌든지, 차라리 그러면 그 사람 마음이 조금 바뀔지 모르겠어. 다만 그것도 내 본 모습을 보고서 좋아지는 거지 굳이 내가 아닌 나를 막 연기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? 그런 거 머리 터지게 계산하면서 해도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안 된다는 게 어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싫다고 하면 깔끔하게 포기하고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면서 다른 사람 찾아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그래요. 물론 저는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. 아, 물론 이런 건 저의 주관적인 생각일 뿐이고, 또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저를 좋아해 주시는 우리 김달님이나 요즘에는 조금 안 합니다만 우리 날라리데이브님이나 연애 상담 컨텐츠를 많이 하고 계시니까 그 싹으로 가가지고 한번 좀 구경해 보시길 바라고요. 뭐 다른 분들 불편하게 하려는 의도는 없으니까 뭐 그분들이나 그런 컨텐츠를 즐겨보시는 분들이 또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기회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